안녕하세요. 마마루시아입니다. 여러분은 앉아서 일할 때 자세가 어떠신가요? 저는 유튜버로서 노트북을 주로 쓰다 보니까 노트북 화면이 많이 낮아서 불편할 때가 많더라고요. 자세가 구부정해지면서 거북목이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노트북 거치대를 사용해보게 되었는데요. 어떤 제품인지 실제 언박싱하는 모습부터 간단한 사용 후기까지 영상으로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마마 이지야 티비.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쏙쓰리에서 나온 제품인데요. 노트북 거치대뿐만 아니라 휴대용 거치대들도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이 휴대용 거치대고요. 이게 노트북 거치대예요. 먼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어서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설치하는 방법이 자세히 나와 있고요. 노트북 거치대를 처음 사용해 보는데도 직관적으로 잘 만들어져서 바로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휴대용 거치대 일 단짜리인데요. 거치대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 매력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더 펼쳐서 아이패드도 올릴 수 있지만 저는 휴대폰을 올려볼게요. 이 제품은 휴대용 거치대 이 단짜리인데요. 노트북을 올려서 작업할 수 있을 만큼 견고한 제품인데도 휴대성이 굉장히 좋고 가방에도 쏙 들어가는 사이즈라서 외출하거나 아이패드를 거치할 때 사용하면 정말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간편하게 한 번에 쏙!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노트북 거치대인데요. 길이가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늘어나서 노트북 사용할 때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돼서 정말 좋더라고요. 실제로 작업할 때 사용을 해봤는데 타이핑을 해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굉장히 견고하고 예전처럼 고개를 숙이고 작업하지 않아도 돼서 정말 이 제품 하나만으로도 일의 능률이 많이 올라갔는데요. 노트북이나 아이패드 사용하실 때 불편하셨다면 이 쏙쓰리 거치대 한번 찾아보시길 추천드릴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더보기란을 참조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정보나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생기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마마 이지야 티비. 마마 이지야 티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또 다른 영상도 한번 만나보세요.